좌동 성당 교우 여러분, 2020년 한 해가 지나가고 이제 신축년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그런데 지나간 한 해와 새해를 연결짓는 것은 교회 전례의 성탄 시기가 아닌가 합니다. 코로나 팬데믹 사태 가운데서도 이번 성탄을 의미있게 지내고자 본당의 대건회에서는 외부 추리를 만들고 장식하는데 근 한 달 동안 수고하였습니다. 그럼 잠시 대건회가 수고한 2020년 성탄 장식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소식 들었네.
성전한 신자들의 소원과 기도 쪽지를 달아둔 이 추리와 구유는 전례부의 제례에서 준비한 것입니다. 성당의 성탄 추리 장식과 천사 날개 앞에서 기념사진 찍기, 야외 성모상과 그 주변을 둘러보고 그리고 성전한 구유의 아기 예수께 경배할 시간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오늘이 바로 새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를 찾아와 경배한 공현 축일이고 그 다음 주일인 10일 세례 축일이 성탄 시기가 마감되는 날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비대면 미사를 드렸지만 잠시나마 구유 경배를 하러 성당에 들린 분들은 성당 안팎의 추리와 장식에서 성탄의 포근함을 느꼈을 것이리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아름답게 성탄을 장식해 주신 대건회와 제대에 깊은 감사를 표합니다. 2021년 새해는 신축년 소의 해입니다. 구유는 소의 먹이통입니다. 놀랍게도 아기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실 때 외양간의 소의 먹이통을 잠시 빌리셨습니다. 자기의 먹이통을 아기 예수님이 몸 누일 자리로 내어준 소는 얼마나 복됩니까? 신축년 소의 해를 맞이하여 우리도 예수님이 몸을 뉘울 자리, 쉴 자리를 내어드리는 복된 소를 닮은 사람이 됩시다. 우리 마음 안에, 우리 가정에, 우리의 일터에 겸손하고 온유한 소처럼 기꺼이 예수님이 머무실 구유를 내어드립시다. 좌동성당 교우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이"소.
새해 복 많이 받으이"소.
행복하이소.
행복하이"소.
건강하이소.
건강하이"소.